안녕하십니까. 때도 없이 설치되는 잡꾼 TV입니다. 오늘은 출근하기 전에 화사하게 핀 꽃을 즐기고 있습니다. 눈으로. 엊그제 같은 경우는 벚꽃이 왕창 피어가지고 사람의 눈을 즐겁게 하더니 벚꽃 가고 나니 또 이렇게 좋은 꽃들이 계절 따라 피어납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시간 속에 눈으로 이런 것을 보고 느껴가면서 행복을 찾고 있는가 봅니다. 아, 나는 아침마다 출근할 때마다 하루하루 다른 꽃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 정말 아침이 좋습니다. 보십시오. 바람에 살랑살랑하는 이 꽃. 이것 때문에 오늘 더욱더 힘차게 샵에 가서 일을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자연과 함께 행복하게 행복하게 삽시다. 철령군 여기서 아침 인사 끝납니다. 오늘 하루 행복.